자, 고린도후서 일 장 우리 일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합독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일 장 우리 일 절로 십일 절까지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말씀을 읽었는데 어떤 단어가 좀 많이 많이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적으로 많이 나오던가요? 예? 위로, 위로, 위로. 해봐요. 위로. 위로라는 말이 오늘 제일 많이 나옵니다. 위로라는 말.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밑에 삼 절에 밑에 보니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우리 인생에 당하는 것 어떤 것도 하나님은 위로하실 수 있다.
사람 편에서 볼 때는 다 망했다 해도 하나님은 일으킬 수 있고, 사람이 볼 때는 죽었다 해도 하나님은 다시 살릴 수 있다. 그 중에 강력한 위로 말씀드려볼까요? <clears throat> 누가복음 칠 장에 나인성 과부가 독자 아들 하나, 독자 아들 하나 소망을 삼고 살다가 청년이 아들 독자가 죽어가지고 장례가 나가면 장, 장례를 묻으러 좀 나가죠. 그때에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이 나인성 들어오시고 이제 그 상여 행렬은 나가는 그 나인 성문에서 만나죠. 근데 그 여인이 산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아들 하나 바라보고 살았는데 청년이 죽었다. 아들이 얼마나 곡소리가 구슬픈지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울지 말라. 울지 마라. 우는 자의 위로, 울지 마라. 오늘 주님께서 그 죽은 청년의 어머니에게 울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이 이 청년을 다시 뭐 하려고? 다시 살리시려고. 그러면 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어머니에게는 울지 마라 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 관에 손을 대시며 청년아 일어나라. 죽은 청년의 영혼이 다시 들어오므로 그 청년이 일어나죠. 그 어머니는 더 이상 울 필요가 없지요. 초상집을 변하여 잔치집으로 변하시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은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게 말씀에 모든 위로라 그럴 때 이 세상 사람들은 사람은 사람을 어느 정도밖에 위로를 못해요. 어느 정도밖에 위로를 못합니다. 그런데 근원적인 위로를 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오직 한번 해봅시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자, 지금 여기 삼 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자, 첫 번째 보세요. 그는 시작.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두 번째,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어떤 아버지입니까? 자비의 아버지. 자비가 사랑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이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위로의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여기 보세요. 이 세상에 아버지는 그 자녀들을 다, 아버지는 자기 자식들을 불쌍히 여깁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들을 다 불쌍히 여기잖아요. 다 자녀들 잘 되기를 원하고 다. 오늘 여기 말씀에 자비의 아버지, 그리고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말씀했는데 이 땅의 아버지 보세요. 시집간 딸이 그 시집살이 그 시집살이 엄청나게 힘든 시집살 하다가 모처럼 친정에 왔습니다. 그립던 친정 아버지 어머니 얼굴을 봅니다. 그 아버지 어머니는 인생의 경험이기 때문에 이 딸의 얼굴을 보면 이 딸이 지금 어느 정도를 고생하고 있는가를 금방 알죠. 그러면은 아버지는 말없이 뒷간에 가서 씨암탉을 잡습니다. 끓여서 요리를 해서 어머니를 통해서 요리를 해서 가져오면 말없이 닭다리를 뜯어서 딸에게 주면서 위로하지요. 너가 참 시집살이 고생이 많다. 너가 부모님 모시고 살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녀 키운다고 너가 참 시집가기 전에는 부모님 사랑 받다가 그 시집살이 가면 다 낯선 사람들이고 전부 다 대단히 힘들 텐데 고생이 많구나 하면은 닭다리 먹으면서 그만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친정이 오니까 그냥 어렸던 마음이 확 녹아지는 거죠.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는 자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입니다. 부모님. 이 세상에서 부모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자가 없습니다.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서 다 주고도 더 주려고 하잖아요. 지금 말씀한 대로 그 친정에 온 그 딸을, 그 닭다리를 막 뜯으라 하면서 그냥 위로를 하죠. 아버지 어머니는 고생한다고. 그 눈물을 흘리면서 닭다리를 뜯는 거예요. 그 거기서 힘을 얻고 또 시댁에 달려가서 또 열심히 살아요. 오늘 여기 말씀에 삼 절에 보세요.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자비의 아버지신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에요. 위로, 위로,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자, 오늘 여기 사 절에 보면은 우리의 모든 환난이 나옵니다. 환난. 근데 환난이 있지만은 그 환난 중에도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환난이 당하면은 위로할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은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 위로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즉 이 말은 하나님 우리를 위로해 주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위로받은 우리가 그 환난을 이기고 나면 또 다른 사람이 환난을 당했을 때에 나도 말씀 붙들고 기도했더니 하나님 위로하셔서 능히 이기게 하셨는데 성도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이 말씀 붙들고 위로의 하나님. 특별히 어려움을 당했을 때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보세요. 오늘 지금 읽었는데 일 장 안에 위로가 열 번이나 연달아 나옵니다. 이렇게 성경 전체 가운데 한 장에 열 번이나 위로라는 말이 나오는 데는 고후 일 장밖에 없습니다. 집중적으로 위로의 하나님. 한번 보세요. 지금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고 한번 해봅시다. 환난이나 고난, 이건 우리가 상당히 힘든 겁니다. 환난이나 고난이 힘든 겁니다. 그런데 이 환난이나 고난이 와도 여전히 위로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로 말씀드려보면은 환난이나 고난은 질병으로 된다면 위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백신입니다. 백신. 높은 면역력, 이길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어떠한 고난이 많고 환난이 많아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위로의 백신이 강력하면 감옥에서도, 매맞은 감옥에서도 찬송이 터지고 기도가 터지고 기쁨이 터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내적인 엄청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백신이 강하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당한 매맞고 감옥에 있어도 내적인 기쁨이 성령이 충만하기 때문에 능히 감옥 안에서도 몸은 가두는 감옥이고 매는 때릴 수 있지만은 그 영적인 자유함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니까 기쁨으로 감사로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영광 얻으시니까 옥문도 열어주시는 놀란 은혜를 베푸시는 위로도 베푸시고 기적도 베푸시고 우리 아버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보십시다. 그래서 오늘 그 유명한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예수 믿으면 고난이 많이 와요. 예수 믿으면 고난이 옵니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와요. 절 안 한다고, 제사 안 한다고, 남자들 세계에서는 술 담배 안 한다고, 남자들 세계에서는 술 담배 안 한다고 막 놀려먹고 또 제사 안 한다고 집안에서는 막 이런 거. 그런데 보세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 다음에 시작, 우리가 받는 위로도 누구로 뭡니까? 누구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거예요. 넘치는 거. 넘치는 거. 아멘이세요? 넘친다니까요. 내 마음에 잔이 넘치는 거예요. 넘치는 위로가, 위로가 넘치면 어떻습니까? 환난이나 고난도 이길 수 있는 거죠. 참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지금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지만은 우리 넘치는 것보다 더 큰, 더 크긴 넘침이 뭐냐? 위로가 더 넘친다. 위로가 더 크다. 우리가 육 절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에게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는 것이다. 위로. 자, 다시 한번 외부적으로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옵니다. 그러나 우리 내적인 하나님의 위로가 강력하면 그 어떠한 외부적인 고난과 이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 영적 백신, 이게 갖춰지면 넉넉히 믿음 신앙을 지킬 수 있다. 아멘이세요? 자, 보세요. 삼백삼십육 장 찬송을 한번 가봅시다. 찬송을 삼백삼십육 장을 자, 찾아봅시다. 삼삼육 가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가사를 읽어보면 삼삼육. 자, 찬송가 같이. 자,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환난과 핍박 중에도, 다시 한번 무엇과 무엇, 환난과 핍박 중에도 그 다음에 성도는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이 신앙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에. 왜 신앙 지킵니까? 이거 지키면 하나님 상 주신다. 이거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내 믿음을 지키면 나는 승리하고 주님으로부터 면류관 받는다. 할렐루야. 그렇죠? 그래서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우상숭배 절하지 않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거, 감옥에 가더라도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기쁨이 오히려 더 넘친다. 그 절 안 하고 감옥에 와 있어도 더 기쁨이 넘친다. 왜냐? 내가 이겼다는 거, 이기게 해 주셨다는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절하고 나서 신사참배에 절하고 절하고 나서 감옥에 안 가. 이 사람은 신사참배 절했으니까 그 집에 가가지고 이제 누 잠을 자는데 진짜 신앙이라면은 다리 뻗고 잠을 못 자.
그런데 절을 해놓으니까 이 사람 어디에 가느냐? 감옥에 가. 감옥에 갇히는데 잠은 잘 올까요? 안 올까요? 잠은 잘 잘 수 있지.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마음이 평안하지. 뭐 했으니까? 승리했으니까. 뭘, 제가 뭘 지금 말씀드린 거 이해가 하시는지 모르겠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해보시고. 그러니까 뭐 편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 지켜야 우리가 승리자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자, 한번 찬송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어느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자, 우리 로마서 오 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성경 말씀 로마서 오 장으로 천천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자, 로마서 오 장은 페이지수로 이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로마서 오 장 삼 절. 자, 삼 절하고 사 절하고 두 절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하시고 로마서 오 장, 자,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 자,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페이지.
자, 같이 한번 큰 소리를 읽어봅니다. 신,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페이지 로마서 사 장, 아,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자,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자, 다시 한번. 환난 중에도 뭐, 환난 중에도 즐거움이 있네. 와, 환난 중에도 즐거움이 있네. 자, 이는 그 다음에 이는 환난은 인내를, 그리고 인내는 연단을, 그리고 또 연단은 소망을. 그러니까 결국은 뭐 하느냐? 씨를 심으면 열매를 맺듯이 환난은 인내를 가져오는 거라. 그 인내는 뭘 가져옵니까? 연단을 또 가져와. 연단은 뭘 가져옵니까? 소망을 가져오는 소망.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해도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죽어도 영광된다. 예수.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오 장 삼 절 사 절 읽습니다. 자, 우리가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은 아주 이것은 굉장한 믿음의 삶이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이유는 환난은 인내를 가져오고, 인내는 연단을 가져오고, 연단은 무엇을? 소망을 가져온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소망, 바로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는 이 땅에서 실망하지 않는다. 이 땅에서 건강이 좋으면 몸으로 주의 일 열심히 하는 거고, 물질의 힘이 있으면 물질 힘을 가지고 구제와 선교에 힘쓰는 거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자가 복이다. 오늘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가서 이제 마무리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일 장에 왔지요. 고린도후서 일 장에 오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니까, 자, 이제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니까 같이 이제 연결해서 읽습니다. 자, 육 절부터 그대로 육 절부터 칠 절, 육 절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를 위한 우리의 무엇이? 소망이 견고한 거예요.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과 같이 위로에도 그런. 그러니까 소망이 견고하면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다. 소망이 견고해야 돼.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 천국의 소망, 재림 소망. 성도들은 종말이, 종말이 세상 사람들은 죽음, 종말이 다 두려움이고 멸망이지만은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상받는 날이라니까요. 주님 앞에.
위로받고, 이번에도 제가 말씀했습니다마는 그 놀라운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외우기 쉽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 주 안에 죽는 자는 복이 있다. 주 안에 죽는 자가 뭐, 무슨 말입니까? 주님 믿고 살다가 죽는 자. 주 안에 살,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죽는 거죠. 그 복이 있는 두 가지. 수고를 그친다. 이 땅에 헌신봉사 충성 수고를 그친다. 이제는 수고가 끝났다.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상 받는다. 그의 행한 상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 주 안에 죽는 자가 복이 있다. 두 가지. 하나는 이 세상의 수고가 끝났고, 하나는 주님 앞에서 수고한 대로 상을 받는다. 자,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칠 절에 보니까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기 때문에 고난과 환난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다. 주님께서 위로해 주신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조금 전에 우리가 로마서 읽었습니다마는 환난, 인내, 연단, 마지막에 소망을 가잖아요. 결국은 보십시오. 환난이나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내가 편안할 때, 내가 편안할 때 강력한 기도가 나오질 않아요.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을 때는 대단히 십자가 붙들고 굉장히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지만은 모든 것이 편안하면은 아무래도 사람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부르짖고 그러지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편안할 때는 더 찬송해야 되겠고, 고난이 오면은 더 붙들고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한 지금 환난이나 연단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훈련 과정이라. 훈련 과정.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다 우리는 소망으로 승리할 수 있다. 마지막 하나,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간증을 하나 하고 오늘 이게 마치네요. 지금 무슨 말씀이냐? 지금 바울이 이런 간증을 하나 하기를 팔 절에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팔 절에 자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자. 아시아에서 환난을 당했는데 이제 이 환난을 간증하는 거예요. 너희가 알아라. 그 환난 중에 어떻게 이기는가 간증하는 겁니다. 지금 들어보십시다. 시작. 힘에 겹도록 시작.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 소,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여기 두 가지 환난이나 고난이 나왔죠. 근데 어느 정도 셌습니까? 살 소망까지 이제 죽는구나. 그 정도 죽음 문턱까지 온 겁니다.
근데 어떻게 사, 다시 살아났는가 보세요. 팔 절, 구 절 우리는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제는 사형 선고는 이제는 뭐 하는 겁니까? 이제는 죽는다, 죽었다, 사형 선고. 근데 이때에 지금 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 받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살아났느냐? 이는 우리로 시작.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그 다음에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따라합시다. 하나님만. 다시 한번 하나님만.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지금 보니까 어떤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거나 재물을 의지하거나 이 세상 것을 의지하면은 절대로 이것은 언젠가 넘어지고 맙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지도 말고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권세도 의지하지 말고 우리가 의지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그 자가 견고하게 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멘이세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바라봅니다. 의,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거예요. 보십시오. 그랬더니 마지막 결론 십 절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네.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길 바라라. 그러니까 전에도 건지신 하나님 지금도 건지시고 앞으로도 건지신다. 어떤, 어떤 자를 건지실까요? 하나님만 의한 하나님만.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셨네. 오늘 마지막 여기 설교의 말씀에 딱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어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까? 할 때 오늘 말 못하면 다시 설교를 시작해야 될 판인데, 와, 다시 설교를 시작하지 않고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성도님 감사합니다. 와, 이 오늘 대답만 안 나왔으면은 다시 설교를 삼십 분 동안 해야 될 설교인데 우리 송권사님이 모처럼 한번 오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고 오늘 집에 가면은 큰 소리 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예? 따라합시다. 죽은 자를 어떻게 하시는? 살리신 하나님. 그리고 이것은 생사화복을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이 자는 오늘도 코로나고 어떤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살리신다. 승리하게 하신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어이구 코로나가 만 명이 넘었네. 어이구 코로나가 얼마인데 코로나가 덜덜덜덜 떨고 하는데 우리는 코로나고 뭐고 간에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님 아버지가 지켜주신다. 이 믿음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나가면 날마다 찬송하고 기도하는 승리의 우리 소망의 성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할렐루야.